특급 수사관으로 굵직한 사건을 두루 해결하는 동안 오반장은 모든 피의자를 그렇게 신문해왔다고 했다.
신분에 따라 수사 방법이 틀려지거나 하는 절차를 무시하거나 빼면 안 된다는 그 생각이 있었고, 그러한 것들이 위에 윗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제가 강한 수사 의지를 나타냈다고 이렇게 오해를 하신 것 같습니다.
경찰 수뇌부의 표적이 됐다고 주장하는 수사관 오반장. 그는 끝까지 싸우겠다는 말을 남기고 그곳을 떠났다.
수사의 의지가 꺾이는 사례가 되지 않으려고 걱정하는 부분이 사실은 고민이 더 큽니다. 수사 경찰관으로서는 하나의 자기의 서 있는 자리와의 싸움이라고 표현해도 됩니다.
허진우 PD, 이 오반장이 탁월한 수사관이다라고 하는 데 대해서는 경찰 내부의 많은 사람들이 다 동의를 하는 모양인데, 그렇다고 해서 만일 비리를 저질렀다고 하면 그게 면죄부가 될 수는 없는 거죠.
네, 물론입니다. 수사 결과 비리가 드러나면 처벌을 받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런데 오경위가 한화 사건 이후 오랫동안 경찰 내의 여러 부서에서 내사를 받았다는 점은 여전히 석연치 않은 것 또한 사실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250여일 동안이나 내사를 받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오반장의 주장이 바로 그런 뜻이죠.
네.
손정은 아나운서, 이 오반장에 대해서 지금까지 진행된 경찰 내부의 내사 과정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네, 오반장과 그 동료들은 작년 한 해 동안 경찰청 내사가 여러 번 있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먼저 2007년 1월경에 서울지방경찰청 감찰과에서 오반장에 대한 수사가 있었는데요. 오반장과 절친한 이모 사장의 청탁으로 이모 사장 업소와 경쟁 관계에 있던 F1 시주소를 단속했다는 내용이었는데 무혐의로 내사가 종결됐다고 하고요. 그리고 같은 해 5월경에 이때쯤이면 한화그룹 김승연 회장의 보복폭행 사건이 마무리될 즈음이었는데요. 경찰청 감찰과에서 내사가 있었는데 유흥업소업자 유착관계가 있다는 내용이 무혐의 처리됐습니다. 그리고 3개월 후인 8월경에 경찰청 수사 2계와 폭력계가 비슷한 혐의로 수사에 들어갔지만 역시 무혐의 처리됐고요. 그리고 작년 10월경부터 이번에는 경찰청 내 최고 수사기관이죠. 특수수사과의 내사가 현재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강도 높게 진행 중이라고 하는데요. 이로써 오반장은 한화 사건 이후에 250여일간 경찰청 내사가 강도 높게 자신을 향해서 내사가 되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여러 차례 내사에도 불구하고 혐의 없음으로 결론이 났는데 지금 또 진행이 되고 있다. 뭐 예사롭지 않은 상황인 것 같은데, 허진호 PD.
네.
앞서 이제 오반장이 투캅스에 나오는 안성기 같은 사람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었는데요. 어쨌거나 경찰이 오반장에 대해서 광범위하게 지금 그 수사를 진행하고 있는 거죠.
네, 아직 수사가 진행 중입니다만 흘러나오는 소리들로 봐서는 그렇습니다. 우선 가장 큰 혐의 중에 하나는 유흥업소 업주와의 유착관계입니다.
오반장에 대한 경찰청 안팎의 내사가 거듭되는 동안 항상 등장했던 혐의가 유흥업소 업주들과의 유착관계. 그중 하나가 공짜술 접대를 받았다는 것이었다. 그런데 오반장은 체질적으로 술을 못하는 인물이었다.
술을 한 번도 못해요. 국수대장 우리 여자서 먹을 때도 컵에다 물 부어놓고 하나가 사이다 부어놓고 먹지 술 방울도 안 합니다.
그 사람들이 모르는 거야. 술 입에도 안 돼. 우리가 그냥 19년 알았는데 진짜 소주 한잔 먹으면 쓰러져요.
그러나 술 접대 외에 다른 방법도 많다. 업주들에게 현금 등을 상납받고 단속 정보를 흘리는 등으로 뒤를 봐줬을 가능성도 있다. 실제 그가 여러 유흥가 업주들과 친밀하게 지낸다는 소문도 적지 않았다. 오반장은 유흥업소가 밀집된 서울 북창동, 강남 등의 관할서에서 오랫동안 근무한 경력이 있었다. 우리는 그곳으로 갔다. 그리고 그들에게 오반장을 아느냐고 물었다.
알죠. 그 사람 내가 알기로는 돈은 절대 안 받는다는데
어디서 들으신 거예요?
아니 그냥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
오반장과 몇 년간 친분을 쌓아왔다는 업주들을 어렵지 않게 만날 수 있었다. 그들에게 오반장은 독특한 인물이었다.
둘이 극장을 갔어. 혼자 가서 자기 거 티켓 끊어놓은 사람이야. 진짜로. 맞아요. 혼자 티켓 끊고 팝콘 혼자 자기 거만 사갖고 오는 사람이야. 내가 봐도 별종이라고 생각했어. 별종이라고. 커피 같은 건 내가 낼 수도 있잖아요. 내가 거기서 질려버리는 사람이다. 딱 시켜서 <clears throat> 딱 가서 영수증 딱 끊더라고. 자기가 딱 커피값 한 잔을 안 얻어먹는 성격이더라니까. 웃기는 사람이더라고.
나쁜 말은 좀 또라이도 되고 좋은 말은 좀 독특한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요? 연기 안 납니다. 진짜 징그러운 사람이에요. 내가 봤을 때는 모골이 성연할 정도예요.
강남과 북창동 유흥가엔 지난해 초 오반장이 부친상을 당했을 때의 일화가 파다하게 퍼져 있었다.
그 사람 또라이야. 뭐 어떻게 자기가 아무래도 죽었어. 근데 아무래도 약간 좀 많은 사람들은 좀 차도 안 가고 하니까 차 쓰다 보면 못하지 그래도 누가 있나? 거꾸로 그래도 싹 다 넣고 다 나갔어. 또라이였어요. 지금 사회에서 안 가지고 사실 근데 저러고 다니죠.
특수수사과의 수사가 시작된 지 이미 4개월째. 유흥업소장들이 오반장으로부터 계속 비호받기 위해 미리 입을 맞췄을 가능성은 없을까? 우리는 현재 유흥업에 종사하지 않는 이들을 찾아 나섰다. 폭력 사건으로 오반장에게 체포돼 형을 살고 나온 최모 씨. 그도 오반장의 부친상에 조문 갔었다고 했다.
10만 원도 아니고 돈 5만 원, 응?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야, 이걸 무슨 이런 걸, 응? 그냥 이런 생각이었지, 내가. 그래서 내가, 아유, 내가 속으로 아유, 내가 저 양반하고 상종도 안 한다고 그래.
좋아할 수는 없지만 그는 수사관으로서의 오반장을 인정한다고 했다.
국어책에 나오는 그 경찰관들 있잖아요. 그 사람이 그 사람이야. 법을, 무조건 법을 지켜야 된다. 이런 사고고, 조사도 받으려고 당신이 나라 법을 어겼으니, 어? 이거 자세 안 좋게 하면 공권력이, 응? 대항하는 거다고. 무조건 똑바로 앉아서 조사받으라고. 또 자기도 앉아서 똑바로 조사해 또.
체포 당시 그도 갖은 방법으로 오반장을 매수하려고 노력했다고 한다.
나한테 그거 봐달라는 얘기 그런 얘기 하지 마라. 차라리 앞으로는 하지 않는다고 얘기를 하라고. 봐달라고 그러지 말고 앞으로 안 하겠다는 생각을 가지라고. 진짜 짜증나. 좀 개인적으로는 솔직히 좀 지랄하지만은 이 대한민국의 나라를 놓고 따져서는 참 보기 드문 사람이야.
한때 북창동 유흥업계의 1인자였다는 박모 사장을 만났다. 이제 은퇴했지만 그의 증언에 따르면 잘 나가던 시절 그는 경찰 위에 군림하던 유흥업소 사장이었다. 그는 정기적으로 관할서에 상납했다. 그런데도 자신의 가게가 단속을 맞은 날 박 사장은 관할서에서 시위를 벌였다고 한다.
나한테 실컷 먹고 다 먹고 나를 죽이려고 생각했는데 내가 그때는 서해에서 한 3일간 대치를 해갖고 그때는 한번 큰 소란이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나도 쫙 다 피고요. 월급 나온 거 다 내가 뭉치고 잠깐만 하라고. 같이 다 그 대신 조서는 내가 쓸게요. 내가 쓸게. 내가 쓰는 대로 받아주시오. 그러고 이제 내가 그런 대로 했고 받아치고 그러고 이제 했죠.
그런데 오반장이 부임한 뒤 상황이 달라졌다고 했다.
관내부서에서 단속을 했다는 거죠. 뭐냐, 이거. 새로 오신 분이라고. 핵심적인 사람한테 내가 얘기를 해가지고 날렸죠. 나 때문에 다른 부서로 가게 됐다. 좀 적이 된 것 아닙니까?
그렇게 서로 적이 된 얼마 후 오반장에게서 전화가 왔다. 그리고 오반장은 돈 이야기를 꺼냈다고 한다.
선생님, 돈 좀 주셔야겠습니다. 얘기해라. 얼마나 되냐. 제가 지금 불러드릴 테니까요. 거기다 쌀 10가마니 좀 갖다 주십시오. 이 쌀을 자리 앞으로 해야 된다? 아니요. 선배님 앞으로 하고요. 그 영수증 끊어다가 그냥 세 근무하세요. 어디로 보냈나고? 저쪽에 영문산 있는데.
오반장이 쌀을 보내라고 한 것은 형편이 어려운 보육원이었다. 박 사장은 오반장 때문에 쓴 돈은 그 쌀값이 전부였다고 했다.
내한테 용돈을 안 받아갈 정도면 저 사람은 정말 새끈한 사람. 진짜로. 그냥 자부를 해요. 근데 자기가 이런 비리 연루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자기 똑같을 거예요. 어디 가서 들이댈 수 있고 똑같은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1년여간 오반장을 따라다닌 유흥업소 업주와의 결탁 의혹은 대체 어떻게 된 것일까? 그런데 지난주 토요일 밤 오반장의 비리를 알고 있다는 사람에게서 연락이 왔다. 여러 차례 약속 장소를 변경했을 만큼 자신의 신분 노출에 대한 두려움이 크다는 한모 씨. 그는 오반장이 유일하게 돈을 받아 챙기는 유흥업소 사장이 있다고 했다.
나오는 건 돈을 딴 데다 놓고 빌려주더라고요. 딴데 안 먹고.
오반장과 친분이 두텁다고 알려져 있는 이모 사장. 이 사장은 서울 북창동, 강남 등지에선 유흥업 컨설팅의 귀재로 알려져 있는 유명한 인물이었다. 한모 씨는 직접 유흥업계의 한 대부에게 전해들은 이야기라며 구체적인 정황을 제시하기도 했다.
광역시설에 우리 술집이 있어. 술집을 하고 아마시설 직접 운영해. 그래서 직원이 참여해서 걔가 가지고 있는 게.